자, 이번 문제는 이십일 번 문제고요. 극한값 계산하신 문제인데 얘가 지금 x분의 영, 영 집어넣어 보세요. 영분의 로그 삼에 삼 빼기 일, 영분의 영이에요. 근데 지금 로그가 있단 말이에요. 로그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이 가로 안에가 뭐가 있어야 돼? 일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. 일. 맞죠? 근데 없네. 근데 이 마이너스 일은 지수에서 필요한 건데 로그에선 필요하지가 않는데 여러분 요 일을 뭐라고 봐요? 로그 삼의 삼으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분자를 로그 삼의 삼 플러스 x 빼기 일이라는 걸 로그 삼의 삼이라고 보세요. 그러면 얘가 로그 삼의 삼분의 삼 플러스 x가 되면서 얘를 또 로그 삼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x라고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삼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x라는 식이 나오고요. 그러면 우리는 얘 알죠? x분의 삼분의 일 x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삼분의 일은 나오고 여기에 로그가 밑이 자연상수가 아니고 밑이 삼인 로그가 붙었기 때문에 ln 삼분의 일이 추가. 그죠? 그럼 정답은 몇 번? 일 번.